댄스가 있는데 그거를 틀리면요 통편집.
그냥 편집.
통편집. 자, 음악 주세요. 오! 이거.
불타오르네.
합격! 합격 소리 질러. 자, 합격이면 소리 질러주세요. 합격. 좀 불안했어. 불안했어. 살짝 불안한데. 합격! 합격 소리 질러주세요.
합격 소리 질러주세요.
같이.
이거는 완벽했어. 지우 좀 틀렸는데. 끝난 건가요? 끝난다. 아, 지우 좀 틀렸네. 잠깐만. 맞아, 내 동생 그럴 수 있어, 그쵸? 잘했어. 아, 뒤에 좀 틀렸는데요?
아, 살짝. 아, 그래도 300점, 아, 좋아요.
어때요? 300점. 야, 300점 나왔네요. 와.
또 박장도 나오네요. 와.
저희 그럼 성공인가요, 그럼?
저기 편집자한테 봅시다. 편집자 성공이면 세뇨리타 틀어주고요. 틀렸으면 검정고무신 틀어주세요. 아, 성공이면 자, 옷 입으시고요. 성공이면 세뇨리타 바로 나오면 그 준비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검정고무신 그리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 다 볼까요? 아, 어차피 저희 편집자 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옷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옷, 네, 벗고 하시겠어요? 아, 너무 좋죠. 자, 여러분.
예, 예.
자, 성공이면 세뇨리타, 틀리면 검정고무신 집에. 자, 과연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편집자 잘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유튜브 대표님의 선택은?
저희 편집자 이름은 이병석입니다. 과연! 자, 5, 4, 3, 2, 1. 5, 4, 3, 2, 1. 오! 오늘 랜덤 댄스 축하드립니다.
야!
아,
많은 사람들 속 señorita 여기 너만을 비추나 빛이 나. Mamacita 내 맘이 타오르잖아.
오늘 세뇨리타 대박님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을 들리면 돌아봐줄래. Señorita 너를 좀 더 알고 싶다. 운명을 만난 순간 밤새워 잠을 못 이룰 듯해. La vida mamacita 난 눈을 뜨고서서 너라는 꿈을 꾸게 됐어.
마주친 순간 흐르는 전율 가까워질 때 심장이 멈출 듯해 내게 홀린 듯해 이게 무슨 일이야.
마음의 의미 의미지 타이밍 나도 모르게 심장에 너를 새겨 나는 너 하나로 이미 정해진 거야.
처음이 아닌 것 같아. 그 중에 어딨어 본 적이 않아. 잡아내 fall in love. 마치 첫사랑을 환불받은 기분. 하루에 넌 나를 이끌어. 느낌 그녀보다 내가 지금 다가가야 할 것만 같은 그런 이유. 지금껏 찾아왔던 거기 señorita 밀당은 건너뛰고 섹시 mamacita.
난 너를 좀 더 알고 싶다. 운명을 만난 순간 밤새워 잠을 못 이룰 듯해. La vida loca mamacita 난 눈을 뜨고서서 너라는 꿈을 꾸게 됐어.
마주친 순간 흐르는 전율 가까워질 때 심장이 멈출 듯해 내게 홀린 듯해 이게 무슨 일이야.
마음의 의미 의미지 타이밍 나도 모르게 심장에 너를 새겨
나는 너 하나로 이미 정해진 거야. Yeah. 난 내게 저격이고 저격당해 마치 killer. Yeah. You're my only señorita. 어디서 또 너의 매력을 보이지 마. Yeah. 사랑한다 말 정말로 해서 전하고 싶은 난 take care. 우리 사이 흐르는 장르는 바로 멜로. 노래를 꺼내 소리는 벌써 오래될 텐데.
난 너를 좀 더 알고 싶다. 손이 닿은 순간 우리의 비밀이 시작된 걸.
심장이 뜨거워져 숨쉴 틈 하나 없게 됐어. 정말처럼 날 향한 웃음 너를 더 원해. 무슨 말이 필요해. 내게 미친 듯해. 이게 무슨 일이야. 명확한 느낌 운명의 신호 내가 반응해. 모든 달라보는 나는 너 하나로 이미 정해진 거야.
와.
Colossal we come, these renegades in the ring. Where the lost get found and the crown of the circus king. Don't fight it, it's coming for you, running at you. It's only this moment, don't care what comes after.